반갑습니다. 문화탐구의 이병철입니다. 히든싱어 중에 노사연씨 편이 있었는데요. 모창 능력자들과의 대결에서 노사연씨가 탈락해버립니다. 노사연씨는 우승을 안 한 게 너무 기쁘다라고 하시면서 제 목소리 흉내 내주는 것만으로도 감동이라는 소감으로 오히려 감동을 주었는데요. 이때 우리 찬원씨, 선생님의 후배로 동시대에 노래할 수 있어서 영광이라며 오랫동안 노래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을 밝혀 또다시 감동을 주었습니다. 케이비에스 제이티비죠. 편스토랑에서 찬원씨는 한 해 동안 프로그램을 통해 받은 사랑을 보답하고자 일일 백반집을 오픈했었는데요. 찬원씨는 은혜에 보답하고자 연 식당이기 때문에 오로지 제가 접대를 하는 게 맞지 않나 싶어서 다른 분들 도움을 따로 청하지 않았다라고 얘기하시고 혼자 식당을 열었습니다. 요리부터 서빙까지 아, 정말 대단한 청년입니다. 이날 찬원 씨에게도 참 의미 있는 분들이 오셨지요. 고인이 되신 우리 찬원 씨의 진또배기 원곡자이신 이성우 씨의 부인과 아드님이 오셨는데요. 찬원 씨는 저 노래 없었으면 제 인생이 어떻게 됐을까 싶다라고 하면서 제게 은인 같은 존재라고 하셨지요. 그 어머님도 찬원 씨의 팬이기도 하시다고 하는데요. 찬원 씨 얼굴만 봐도 좋으시다며 찬원 씨 나오는 프로 다 보신다고 했습니다. 오디션에서는 찬원 씨 노래 듣고 많이 울었다고도 하셨지요. 찬원 씨는 선배님 계셨으면 좋아하셨을 텐데 라고 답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날 손님 중에는 찬원 씨의 어떤 강원도 횡성의 미담의 주인공이 오셨죠. 그 미담 제가 한번 이미 소개해드렸는데요. 자동차 고장으로 위험에 처한 일가족을 도와준 찬원 씨의 미담. 이날 아이도 데리고 오셨는데요. 아이 음식이 맛있다고 엄지척합니다. 이날 뭐 아기, 아이들에게 어떤 유아식 볶음밥도 따로 준비해주고 동요까지 불러주는 자상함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이날 재미있었던 분들은 찬원 씨가 나이를 물었어요. 그랬더니 손님 팬들이 열여섯 살입니다 라고 답했던 소녀 팬들이 있었습니다. 찬원 씨가 이렇게 답하지요. 저보다 어린 십 대 팬들이 트로트 가수를 좋아하기가 쉽지 않은데 라며 감사를 전했습니다. 이날 이분들이 이렇게 답하지요. 오빠라서 좋아할 수 있는 거예요 라고 답을 했고 목소리가 예술입니다. 죽어도 여한이 없다라고 기뻐하셨어요. 맞는 말인데요. 재밌는 건 우리 찬원 씨가 그 소리 듣고 너무 흐뭇해합니다. 대한민국 퍼스트 브랜드 대상은 한국소비자 브랜드위원회가 주최하고 한국소비자 포럼이 주관하는데요. 매년 소비자 조사를 기반으로 다음 해를 이끌어갈 기대되는 브랜드를 선정해서 발표하는 한국 최대 규모의 브랜드 시상식입니다.
이천이십이 대한민국 퍼스트 브랜드 대상에서 우리 찬원씨가 트로테이너 부분 수상자로 선정이 되었었죠. 제가 알기로는 아, 이게 이 년 연속 받으신 걸 겁니다. 자, 올해 우리 찬원씨 편스토랑에서 맵싹갈비, 그 다음에 얼큰이 청국장, 마늘버터 짜장밥에 이어서 쌈장 닭갈비로 사상을 차지했습니다. 올해 마지막으로 우승한 쌈장 닭갈비는 찬또 백반집을 오픈했을 때 사실 먼저 선보이기도 했었지요. 오늘 마지막으로 소개하려고 하는 건 이천이십이 년에 있었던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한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이해서 지나가다 보니까 자꾸 떠오르는 테마가 하나 있어서 오늘의 마지막으로 소개를 할까 합니다. 전 물론 찬원씨 노래 좋아합니다. 그리고 모두 기억을 하지만 첫 디지털 싱글 편의점, 첫 곡이어서인지 계속 기억에 남는데요. 이 노래로 지에스 이십오의 공식 모델로 발탁되기도 했었지요. 그리고 찬원씨가 뮤직비디오에 직접 출연하기도 했었는데요. 아, 찬원씨의 첫 뮤직비디오이기도 했습니다. 손으로 턱을 괴고 손님을 기다리거나 활기찬 모습으로 편의점 내부를 청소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었지요. 훈남 알바생으로서의 매력을 유감없이 보여주었었는데요. 편의점은 발매 오 일 만에 음악방송 더쇼의 일 위에 오르기도 하고 다양한 음악 차트에서 일 위를 차지했던 곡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더블유아이 인터뷰에서는 찬원씨는 신곡을 발표하면 주위에서 이렇게 연락이 많이 오는 건지 몰랐다 라고 하시면서 얼얼해하기도 했었습니다. 발표 당일 스케줄을 소화하며 이동하는 중간중간 답장을 부지런히 해도 다시 폰을 보면 축하 메시지가 한가득 쌓여 있었다고 했지요. 우리 밝고 맑은 찬원씨, 올 한 해도 건강하고 좋은 모습 보여주시길 바랍니다.